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일쿡의 김옥란입니다. 오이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한 접이라고 하는데 오이 100개를 말하는데요. 어머님들이 오이지를 여름 밑반찬으로 꼭 해놓으셨었어요. 밥맛 없을 때 또 땀을 많이 흘렸을 적에 오이지 하나 쭉 찢어서 밥에 얹어 먹으면 소금기도 간간해서 어느 정도 땀을 많이 흘린 것도 보충도 되면서 떨어졌던 입맛이 확 살아났었죠. 정말 오이지 맛있게 담그고 싶은데 어렵다고 생각하셨는데 오늘 너무 쉽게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때마다 쉽다, 맛있다 이런 표현하는데요. 정말 사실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꼭 해보시도록 하세요. 오이는 조선오이라고 하는데요. 백오이라고도 하죠. 파란색 오이 말고 제철에 나는 오이가 좋은데 겨울에도 이 오이가 나오더라고요. 조선오이가. 그래서 1년 내내 해서 드실 것 같은데 그전에는 먹을 음식들이 없기 때문에 한 접씩 해놓고 두 접씩 해놓고 여름 내내 드셨지만 요즘에는요. 핵가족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드실 분도 안 계세요. 조그만 김치통에다가 준비하셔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두고두고 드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해놓으시도록 하세요. 10개도 좋아요. 이 정도만 해도 네 식구 두 달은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썰어서 무쳐 드시면 또 빨랑 떨어지긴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썰어서 무쳐 먹는 것보다는 쭉쭉 찢어서 물에 담갔다 우려 먹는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건 소금이에요. 소금은 천일염이라 그래서요. 이렇게 왕소금이라고 하죠. 이 소금을 이렇게 굵은 소금을요. 슈퍼마켓 가면 고운 소금 말고 왕소금 팝니다. 이 소금하고 물이 필요한데요. 너무 쉬운 게요. 이거를 제가 지금 통일 여기다가 준비를 했는데 왜 이 통을 했냐면 뜨거운 물을 부어도 괜찮은 통이나 항아리나 유리그릇을 사용하셔야지 플라스틱 사용하시게 되면 펄펄 끓는 소금물을 붓기 때문에 나쁜 성분도 빠져나오고 녹을 염려도 있고 휘기도 하고 그러죠. 냄비도 괜찮아요. 여기다 담아서 냉장 보관해도 되니까 상관은 없으니까요. 먼저 오이를 여러분들이 오이지를 담그고자 하는 그릇에 이렇게 다 넣으세요. 씻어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오이를 꽉 눌러서 채워 놓으신 다음에 여기에다 물을 부어보시는 거예요. 물을 넣으시고 그 물이 얼마만큼 들어갔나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물량의 12분의 1입니다. 냉장 보관할 때 12분의 1이에요. 냉장고. 만약에 실온에 보관한다. 그럴 경우엔 10분의 1입니다. 그래서 냉장 보관하는 게 훨씬 발효가 맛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냉장고에 하는 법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12분의 1이니까 물이 만약에 12컵이 들어갔다면 여러분 소금 얼만큼 넣으면 되겠어요? 12컵이니까 곱하기 12분의 1이면 한 컵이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시게 되면 아주 계산이 너무 쉽게 됩니다. 산수 계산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요걸로 소금이 물이 12개가 들어갔으면 요걸로 소금이 하나입니다. cc로 계산하셔도 되고 컵으로 계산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물과 물량의 12분의 1을 미리 좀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계산을 좀 한번 해볼까요? 소금을 거꾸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금이 한 컵, 두 컵, 세 컵이네요. 그러면 세 컵이면 지금 물이 얼마큼 될까요? 12분의 1이니까 계산 나오세요, 여러분들? 12분의 1 세 컵이니까 <laughs> 물이 12컵이면 소금이 한 컵입니다. 그렇게 계산하시면 아주 정확하고요. 자, 이제 펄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끓이실 적에는 뚜껑을 덮고 끓이시는 게 열이 안 날아가서 빨리 끓게 되죠. 완전히 한 소끔만 끓어서 지금 바닥을 이렇게 보시면요. 소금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 소금이 녹아서 하나도 안 보일 때까지 또 가운데까지 팔팔팔팔 끓을 때까지 해주셔야 돼요. 뚜껑 덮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요. 지금 제가 오이지가 변해가는 과정을 지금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지금 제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씻어놓은 지금 오이지 담그기 바로 전에 오이죠. 색깔이 요게 좀 더 이쁜 것 같으네요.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펄펄 끓여서 부어놨다가 한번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어떻게 했냐면요. 지쪽에서 소금물을 끓이고 있는데 이쪽 통을 열어보니까 이렇게 돌이 하나 턱 들어가 있고 여기에 그릇이 하나 있고 그 밑에 또 나무 젓가락이 이렇게 있어요. 거기에 오이가 뜨지 않게 물에 바짝 가라앉아 있죠. 바로 오이지 할 적에 가장 중요한 거는 소금물 배합이기도 하지만 절대로 오이가 물에 뜨면 안 돼요. 그러면 물러지죠. 물컹물컹하고 하나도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맛도 안 나면서 군둥내가 난다고 하죠. 군내가 나서 상한 듯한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오이지 다 버리셔야 돼요. 맛없어서 못 드시니까 이렇게 꼭 눌러주는데 이 돌은요.
여름에 어디 여행 가셔서 가족들이랑 놀러 가셨을 적에 식구들이 맘 놓고 개울가에서 놀 적에 여러분들은 개울가를 둘러보시면서 알맞은 돌이 있나 없나 확인하시면서 납작하면서 깨끗하고 졸망졸망하게 예쁜 돌들을 서너 개 준비해 오시게 되면 오이지나 장아찌 하실 때 너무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셔가지고 펄펄 끓여서 소독시킨 다음에 햇빛에 말리셔서 두고두고 평생 여러분들과 함께 움직이고 딸이나 며느리한테 대물려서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납작하게 누르는 힘이 좋고요. 또 너무 큰 거는 또 그릇에 안 들어가니까 사이즈 맞춰서요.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이게 지금 해서 딱 열흘 정도 된 거예요. 열흘 정도 되는데 색깔이 벌써 아주 예쁘죠. 이 정도면은 무쳐 먹기에는 아삭아삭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쭉쭉 손으로 뜯어서 얼음물에 띄어서 드시는 거로 적당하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두 번을 끓여서 이미 오이지를 무쳐 먹는 아삭아삭하게 무쳐 먹는 상태의 오이지까지 된 겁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휘죠. 이렇게 휘죠. 그런데 이거는 휘게 되면 꺾어지죠. 그죠? 여러분들 구분되세요? 이거는 충분히 오이지로서의 끝난 상태고, 이거는 지금 오이지가 되고 있는 과정이고, 이거는 생오이입니다. 두 가지 다 드셔도 되는데 이거는 분명히 짜겠죠. 꼭 우려내서 짠맛을 뽑아낸 다음에 무쳐 드셔야 되고, 냉장고에 보관하셨을 적에 안전하지만 이렇게 설익은 거는 그냥 다듬어서 드시긴 맛있지만 무쳐 먹기엔 또 적당하지는 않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이지가 변해가는 과정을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좀 해놨고요. 일단 통을 좀 덜어내고 이쪽에다 담아서 처음에 만들었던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거는 작아도 벌써 이렇게 바짝하게 눌렸죠. 이렇게 찢으시게 되면 오이 속이 꽉 오그라들어서 아주 아삭아삭한 그런 느낌이 나게 되는데요. 어머니도 옛날에 이렇게 쭉쭉 찢어서 드셨던 거 생각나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물 절대로 버리시면 안 되고요. 자, 이쪽 거로 밀어 놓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실패 안 하시게 자세하게 보여드리느라고 이 과정을 다 나누어서 보여드리는데 실상은 아주 쉽습니다. 여기에 오이 이렇게 놓고요. 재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제 냉장고에 오이가 야채실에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마저 넣을게요. 이렇게.
틈새 꽉 채워서 넣어주시고요. 잔잔한 건 옆으로 돌려놔도 되죠. 이렇게 놓고 뜨기 때문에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릇을 눌러주시고요. 그 위에 돌을 얹어주시게 되면 되는 겁니다. 한번 소금물이 끓나보죠. 아직 다 안 끓었네요. 펄펄 끓게 두시고요. 그러면 그동안에 여름에 잘 해먹는 오이지 반찬을, 오이지를 이용한 반찬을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렇게 쭉쭉 찢어놨던 오이지는 점심때 주로 엄마들이 반찬 없이도 한 그릇 뚝딱 드셨던 그런 밑반찬이에요. 정말 다른 반찬 필요 하나도 없었죠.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놓으시고요. 물에다가 한 번, 두 번 정도 씻어서 살짝 좀 씻어서 짠기를 좀 없애신 다음에 시원한 생수와 얼음을 몇 개 동동 띄우시게 되면 아주 맛있는 오이지가 되겠죠. 얼음 좀 빼올게요. 이것만 보셔도 어떤 음식인지 추억이 생각나시죠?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입맛은 암만 세월이 변하고 좋은 메뉴가 많이 생겼다 하더라도 예전에 먹던 그런 그리운 입맛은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또 한쪽에는 오이지를 송송송송 썰어서 물에다 좀 담가서 짠맛을 우려낸 다음에 이렇게 얌전하게 얄풋하게 썰어서 담아내시고, 이거는 엄마들이 뭐 드셨고 요거는 주로 아버지 밥상에 낼 적에 어머니들이 하셨던 방법인 것 같은데요. 살짝 우려서 짠맛 좀 우려내시고, 너무 물을 오래 담가 놓게 되면 싱거워져서 또 싫다고 하셨죠. 여기에다가는 엄마들 반찬은 그냥, 아빠들 반찬은 꼭 신경 쓰셨죠. 실파 송송 썰고 홍고추 썰고 가끔씩 고춧가루도 송송 띄워서 맛있게 드시고 그러셨어요. 식초 한두 방울 넣어주시게 되면 또 상큼한 오이지를 이용한 밑반찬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물이 끓고 있나 확인한 다음에 통에 보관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소금이 거의 다 졸았죠? 졸은 게 아니라 소금이 다 녹았죠, 거의요. 자, 위에 소금에서 뜨는 불순물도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왕소금을 여러분들이 그냥 사용하시지 않고 제가 웰빙 소금을 만들어서 쓰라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불순물 뜨는 거 걷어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하시지 마시고요. 소금물이 펄펄 끓고 있고요. 이렇게 바닥을 보시면 소금이 숟갈에 하나도 안 묻어나오죠. 아, 소금이 완전히 다 녹았구나. 간혹가다 한두 알 정도는 안 녹아있는 거 있으니까요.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짭짤한 소금물이 됐으면 이제 오이지가 완성되는데, 옛날에 어르신들은 이거 어떻게 체크하셨는 줄 아세요? 딱 이 뜨거운 거를 숟가락에 덜어서 이렇게 어우짜 이러시면 되셨대요. 그게 딱 알맞는 거 아니었대요. 정말 정확하거든요. 어우짜 너무 짜서 맨입으로 먹을 수 없을 만큼 짭짜름해하지만 여름 내내 오이가 상하지 않으면서 밑반찬이 됐다고 합니다. 자, 찌꺼기 소금이 끓으면서 가장자리에 약간의 거품이 생기는 건 걷어내 주시는 게 좋은데요. 뚜껑을 덮고 항상 끓이시다 보면 옆으로 이렇게 불순물이 허옇게 붙습니다. 그래서 그냥 두셔도 괜찮고 눈에 보이게 뜨는 거는 꼭 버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놓고 여러분들 여기 소금물 속에 지금 앙금 생긴 거 보이세요? 앙금은 넣으시지 않고 위에 물만, 소금물만 따라서 부시고요. 식혀서 부시면 안 됩니다. 펄펄 끓은 채로. 오이 익겠다 이러시죠? 오이 익어요. 자, 이렇게 소금량이, 물량이 조금 넉넉했는데 이러면 또 오이가 또 물르지 않으면서 맛있게 되기는 해요. 소금량이 많아지니까. 위로 붕 뜬 거 보이시죠? 이렇게 둥둥 떠다닐 정도면 안 됩니다. 물을 80% 정도 담았다 하더라도 위로 오이가 뜨게 돼요. 윗면이 물 위로 물 있는 대로 잠기지가 않죠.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고요. 그릇을 넣으니까 오이가 쑥 들어가죠, 아래로. 그 다음에 돌을 다시 눌러서 확실하게 한번 완전히 뜨지 않게 해준 다음에 뚜껑을 덮으시고요. 통을 만져봤을 때 통이 식었으면, 실온 상태로 식었으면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여름 내내 두고 드셔도 됩니다. 겨울 내내도 괜찮고요. 이렇게 쪼글쪼글한 오이지 만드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물만 따라서, 이 물만 따라서 다시 팔팔 끓이셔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꼭 식혀서 부셔야 돼요. 처음만 뜨거운 채로 붓고 두 번, 세 번은 식힌 다음에 넣어주셔야지만 되고요.